수특 영어 16강 7, 8번 질문 상상해봐, 데디하라고 지식이 많은 조각들이야. 연결되지 않은 실과 그다음에 loose and tangled fabric, 그러니까 뭐 느슨해진 어떤 어 느슨해진 천어 연결되지 않은 실과 느슨해진 어떤 직물들이라고 직물들의 많은 조각이라고 상상해봐. 라 그리고 상상해봐, 데디하라고 인간이 태어나 어떻게 태어나면 with an infinite amount of fabric strings. 어, 막 이게 뭐지? 우리나라 말로 무한한 그렇지? 어 무한한 양의 어떤 그 실들을 실타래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생각해봐라. 그 실이 어디에 있냐면 어 various places 뭐 다양한 장소야. 어 throughout their mind. 그러니까 마음 속에 곳곳에 위치하고 있다 이거야. 그 실들이. 그래서 여기 지금 어, 지식이라는 게 실로 치환됐고 그다음에 이 실들이 어, 사람들이 태어나면서 가지고 있는데 어 무한한 양이 있고 그다음에 이 마음 속 곳곳에 가지고 있다. 그 다음 어, 독서는 가능하게 하지 어, 깨어나는 걸 가능하게 한다 이거야 마치 given a given new life 새로운 생명을 주는 것처럼 근데 이제 목적으로 들어온 게그 각각의 어, 그 은유적인 어떤 실들 그치? 은유적으로 표현된 각각의 실이 어, 마치 새로운 생명을 부여받은 것처럼 깨어날 수 있게 해준다 그래서 이리딩이또 하나의 포인트로 이제 처음 들어왔어 그래서 책을 읽으면 그 은유적인 어떤 표현의 실들이, 니까 그러니까 은유적이라는 게 어, 이거야. 그 어디서 unconnected 했다라는 것 같아. 어, 연결되지 않았지. 무슨 뜻인지 딱 보면 알 수가 없어. 한번 따져봐야 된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어, 느슨한 어떤 직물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깨어나게 해줘. 마치 새 생명을 얻은 것처럼. 그래서 기분이라는 표현도 좀 연결해놔야 돼. 그래서 이 어, 은유적인 어떤 실들이 새 생명을 얻는다라는 주는 게 아니고 얻는 거니까. 그다음 그래서 더이 어, 깨어난 실들이 어, connect. 연결이 돼, with other s t r i n g 다른 실드가 연결이 된다, 이거야. As a connection continue, 그 연결이 계속되면서 그들은 also blossom. 어떤 꽃 피워, with unimaginable color. 뭐 상상할 수 없는 어떤 다채로운 색깔들의 꽃을 피운다. 그러므로 creating. 어, 그래서, thus 뭐, 가능하지. 이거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어, 그리고 만들지. 어, 이 d a 가 지금 뭐 이, 이거겠지. 요거 요거. 어, 깨어난 실들. 그래서 glorious cognitive tapestry. Tapestry? Tapestry, tapestry. 를 인지할 수 있는 tapestry를 만드는 거야. Tapestry는 뭐 되게 다양한 색깔로 가득 차여 있는 직물이야. 그래서 뭐, 어, 다양한 색깔로 짠 천이라고 보면 돼. Fabric. 그지 어, 단순하면 Fabric이야. 어쨌든, 어, 되게 눈부시고, 눈부시게 아름다운, 그 cognitive한, cognitive가 이제 인지될 수 있다는 거야. 이게 connection 됐다는 거야. 연결돼 있어. 그냥 납개 실이 아니고 이 납개 실이 이제 짜여져가지고 다양한 컬러의 되게 멋진 어, 어떤 테피스트리를 어, 만든다. 어, 그걸 만들어주는게 이제 리딩이었어 아까 어, 독서. 어, according you, 따라서 people 어떤 사람들 do not read. 어, 책을 읽지 않는 사람들이 사람들은 develop a tapestry that 그뭐이 사람들도 테피스트리를 만들어내는데 어떤 테피스트리면 are uh, one dimensional. 이게 1차적인 거거든. 그러니까 되게 얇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깊이가 없어. 그래서 일차적이고 and devoid 어 uh, devoid of color, devoid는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뭐 색깔이 없는, 색깔이 없는, 좋아. 그러니까 일차적이고 색깔 그러니까 색깔이 다양하지 않다라는 거겠지. 어, 책을 읽지 않으니까 뭐무채색에 이렇게 해도 되겠네. 무채색 컬러, 일차원적이고 무채색 컬러의 테피스트리를 만든다. 책을 읽지 않는 사람들 따라서 this o c c u r 이거는 뭐 일어나지. 뭐 때문에 their strengths, 그들의 어떤 실들이 are only affected by everyday life experience. 경험으로만 매일의 경험, 매일의 경험이니까 특별한 경험이 아니야. 그냥 뭐 반복되는 일상들에 의해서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그것이 일어난다. 그것, 어, 그들은 become a blank slate. blank slate 하면 그냥 어, 백지가 된다라는 거야. 그다음 u n s l a v e d u n s l a v e d and limited. u n s l a v e d 하면 어, 그 노예가 된다라고 해야 돼. 그리고 제한을 받아. 그러니까 뭔가 한정 지어져, 속박이 돼. 오케이. 그래서 어, 노예가 되고 속박된다. To the ordinary observation. 그래서, 뭐, 일상적인 어떤, 어, 관찰에서 일상적인 관찰의 노예가 되고 속박이 된다. 그러니까 다른 것들을 보지 못해. 자신의 주변들, 어, location, 어, local surrounding까지 나오잖아. 그래서, observation of their local surroundings. 니까 local은 되게, 어, 한정적인 부분만 얘기해. 전체적인 부분이 아니고. 그래서, 어, 뭐, 국부적인 환경, 국부적인 환경, 국지적인 환경의그 일상적인 어떤 관찰의 노예가 되고 그것에 속박된다. 크게 보고 멀리 보고지 못하고 바로 눈앞에 있는 것들만 어, 본다라는 거지. 그래서, 뭐, 백지 상태가 된다. They become uh, trapped. 뭐, t r 이니까 뭐, 사로 잡히게 돼. 어떤 사람들? 뭐, 이러이러한 것들에. 그 다음에, uh, into which they were born. 그러니까 그들이 태어나면서 인투가 들어갔어. 그래서, uh, 어디 어디에 속하게 된 사람들? 뭐, 건물, 건물들? 그 다음에, uh, 문화적인, uh, right. 그니까, uh, 뭐, 의식? 좋아요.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자신이 속하게 된 사람 건물 어떤 문화적 의식에 be c o m e trapped, trapped 어, 갇히게 된다. 그래서 they, they cannot see 그들은 보지 못해 outside of themselves. 뭐어 제기된 명사 그들 자신의 어떤 어, 밖을 볼 수가 없다. 어 uh, the non- non-reader <laughs> 책을 읽지 않은 사람들의 세상은 그래서 be limited, 한정이 돼. 어 uh, t only, t only what 어 uh, 뭐에만 what they Physical y experience, first-hand. 어, 실제로 경험한 것들에 의해서만 한정이 돼. First-hand는 뭐 직접이라고 합니다. Direct, direct로 갈수 있어요. 그래서 실, 직접 실제로 경험한 것에만 한정된다. 어, 환경이 become the master, 주인이 되는 거지. Of the non-reader, 그책 읽지 않는 사람들의 주인이 돼. 환경이 내가 환경을 지배하는 게 아니고 환경에서 내가 지배를 받는다 이거야. Because it is the non-readers only link. 그그 그 책을 읽지 않는 사람들은 단지 연결돼 있어. 뭐에만? what is within reach. within reach는 리치가 이렇게 손을 뻗다 하잖아. 그래서 그손 뻗어 닿는 곳에만 연결이 되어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내 주변에 아까 어, yeah, 어. 어쨌든. 아. 어, 그다음에 conversely. conversely 그러니까 어, 반대로. 이거 중요한 단어겠네. 이제 쭉 얘기를 하다가 이거는 non reader에 대해서 얘기했고 이제는 reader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책을 읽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그 tapestry는 is permeate. Uh, permeate는 가득 차 있다. 좋아. 가득 차 있다. 뭔가 스며들다 이런 것도 있어. 어쨌든 어, 가득 차 있는 거야. 뭐로 가득 차 있냐면 텍처럴. Texture. 텍처는 감촉이야, 이게. 느껴지는 거. 그래서 어, 질감이라고 하면 좋겠는데. 그래. 질감. and volume. 볼륨은 뭐 이렇게 볼륨감이지 뭐. <laughs> 덩어리. because 왜냐면 하 readers everyday experience. 그책 읽는 사람들의 매일의 어떤 경험들은 are only a uh, m i n i s seg segmentation. 미니스는 어, 되게 미세하다고 보면 돼. 뭐 1분? 어 미세한. 미세한 어떤 부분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래. of uh, what has been learned. 배운 부분에 의해서. 그러니까 책 읽는 사람들은 배운 부분이 이만큼 있다고 하면 어, Everyday Experience는 요, 요거밖에 안 돼. 요거밖에. 요거밖에. 매우 미세한 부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laughs> 가득 차 있다. 뭐, 감촉과 어, 볼륨이 가득 차 있다. Uh, learning uh, for leader. 그책 읽는 사람들은 Learning 은 is not limited. 한정하지가 않아. 한, 이렇게, 어, 한정되지가 않아. True. What can be seen? 보는 것에 의해서만 한정되지 않아. But. 어, 모나디 뭐, 바피요? 음, 나데이 바피. 보는 것에 의해서 한정되는 게 아니고 what can be uh, conjured in the moving imagination. 그 어떤 상상 상상의 어떤 영역에서 그려질 수 있는 것. can be conjured 하면은 뭐 그려질 수 있는 것에 어, 한정되지 않는다. 이지 어, 그렇지. 어, 다시. 한정되지 않는 게 어, 그 그러니까, 어, 보는 것에 의해서만 한정되는 게 아니고 뭔가 어, 상상의 영역에서 그려질 수 있는 것에 대해 그려줄 수 있는 것에 한정된다. 그러니까 한정되는 영역이 훨씬 더 넓다는 거야. 그냥 보는 것에 끝나는 게 아니고 상상력까지 그 영역까지 넓혀진다 이거지. The reader 그책 읽는 사람은 learns 어, 배우는데 what is mindfully and emotionally observed. 그래서 어뭐 마음과 감정을 통해서 흡수된 어, 흡수된 것에서 어, 배운다. 그니까 마음과 감정은 지금 책을 읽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physical이지 보는 것이 단데 책을 읽는 사람들은 보는 것 말고도 상상하고 뭐 마음과 감정적인 부분까지 어, 배울 수 있다라는 거지 Like 뭐 같이 이렇게 쫙 묶으면 이거는 뭐 예를 들어주는 거니까 Elegant fresco 이 사람과 이 사람이 Elegant한 fresco처럼 The strings of the reader 그 읽는 사람의 그 스트링이 Create, 만들어, a Lasting, 지속되고 그리고 Extraordinary i l effect 뭔가 특별한 어떤 어, 영향을 That uh, carries with them the ability to change the world c a r r 는 함께 가는 거야. 뭔가 담아 있어. 그것들. 그것들에, 어, 뭘 담아 있냐면, 어, 뭐야. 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함께 가지고 있다. 있는, 어, 영향력을, 어, 만든다. 어, 너무 버벅됐다. 다시 정리할게. 뭐, 이 사람들의 어떤, 어, 프레스코처럼 그스트 r 스그 줄들이 읽는 사람이야, 이제. 그책 읽는 사람들의 줄이 만드는데, 오래 지속되고 그다음에 정말 특별한 효과를 만들어 그 특별한 효과가 뭐냐면 세상을 바꿀 능력을 가진 뭐이 줄이야 어, 가진 효과를 만든다. 어, they are not restricted. 어, 그것들은 한정 지어지지가 않아. 그 어, 그것은 한정 지어지지 않아. 어, 뭐로 한정 지어지지 않냐면 날 있으니까 even street corner. 뭐 주어진 어떤 street corner 뭐 있는 그대로 속할게 어, 뭐야 길길 모퉁이. 어, 그리고 또는 attached. 어... 어 뭐에, uh, to a s p e c i f i c country s i e 뭐, 특정 지역의 산비탈에 uh, attached 되지 않아, restricted 되지 않고 attached 되지 않아. 그러니까 이 a y 가 이제 계속 실이야 그 실들이라는 거는 어, 제한되지가 않지. 왜냐하면 환경에, 그러니까 이거는 기 t 스트리트 코너는 말 그대로 내가 직접 그 아까 얘기한 책 책을 읽지 않는 사람들은 어, 본인들의 주변 환경에 의해서 지배를 받잖아. 그런 걸 얘기하는 거야. 그거에 이제 대용어야. 그래서. 어, 어떤 길 모퉁이나 그다음에 specific uh, c o u n t r s i d e 내가 본 것들에 어떤 어, 제안을 받거나 attached 뭐 부속되지 않는다 좋아요 그런 것에 부속되지 가 않아 어, 물리적인 게 아니고 이제 뭔가 정신적이고 어, 감정적인 것들에 영향을 받는다 아까 나왔었지 그래서 world reader can skip 어, s k 건너뛸 수 있어 through time 시간을 건너뛸 수 있어 그다음에 어, dance 춤을 출수 있지 through galaxy 그래서 뭐 은하수 은하수를 뭐 은하수를 어, 춤을 출수 있어. 어, 은하수를 건너 춤출 수 있어. 그리고 stroll 어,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어. Through a place, unvisited. Unvisited니까 뭐 어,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좋아. 어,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을 어슬렁어슬렁 다닐 수 있다. 시간을 건너뛰고 뭐 춤을 추면서 은하수를 또 건너가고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을 이리저리 어슬렁거리면서 다닐 수 있기 때문에, for 때문에. 아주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이해해야 돼요. 책을 읽는 사람과 책을 읽지 않는 사람, 책을 읽는 사람의 어떤 영역과 책을, 책을 읽는 사람의 영역, 책을 읽는 사람의 영역은 상상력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어떤 자기가 직접 경험하거나 내가 본 거에만 한정되지 않고 뭐 이렇게 다양한 어, 어, 되게 판타지 같은 이런 일들을 할수 있다 이거지. All together, All together 뭐, 어, 뭐 요약하면 하면 되거든. In short 요약하면 The greater readers 뭐 어, 훌륭한 책 읽는 사람들의 어, tapestry는 Uh, expanded 이렇 uh, 확장됩니다. With every new book, 뭐, 어, 새로운 책들로 뭐할 때까지 책 있는 책는 사람들은 항상 책을 읽는다 이거야. 새로운 책들로 뭐할 때까지 knowledge가 spill over 넘쳐날 때까지 into a u n c r h a b l e thirst. Uncrushable thirst는 뭐 채울 수 없는 어떤 그 갈증, 채울 수 없는 갈증으로 넘쳐날 때까지. For more new information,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새로운 정보를 향한 채울 수 없는 갈증으로 들어갈 때까지, 그런 갈증으로 흘러넘칠 때까지. 어, 새로운 책들로 어떤, 함께 커진다, 확장된다. 그래서, 어, 책 읽는 사람들의 테피스트리는, 어, 확장이 되는데, with every new book, 매일 새로운 책들로 확장이 돼. 됐지? 응.